<clears throat> 자, 이렇게 두 번째 문자까지 음, 마쳤는데요. 이제 전화 상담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화 연결되어 있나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어느 종목으로 전화 주셨어요?
현대 엘리베이터.
현대 엘리베이터 매수가가 얼마시죠?
예. 사만 이천 원에 십오 퍼센트입니다.
사만 이천 원. 예, 사만 이천 원. 사만 이천 원의 비중이 십오 퍼센트다 말씀을 주셨는데, 야, 현대 엘리베이터 어, 최근에 그 급락장에도 그래도 최근 좀 잘 버티고 있어요.
십오 퍼센트입니다.
음. 자, 이 종목을 이제 매수하게 되신 이유가 뭐죠?
아, 그, 그, 전에 뭐, 에스오씨 그 얘기, 그, 에스오씨의 사업, 네, 그 얘기, 한참 그 얘기 나왔을 때 매수를 했거든요.
예? 에스오씨. 아, 에스오씨. 음. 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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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리고 또 대선도 있고, 하고 뭐 아파트 공급, 뭐 부동산 뭐 거기에 관련돼 있을 것 같아가지고, 예, 매수했어요.
음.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이제 보면은 우리 지금 어, 이 재료들이 많이 오르고 있어요.
네.
재료들이 많이 오르고 있다는 게 철근값도 이제 칠십만 원 하던 게 이제 건설사들이나 뭐 여러 가지 기업들이 이 백만 원 가고 있습니다. 시멘트 값도 이십만 원, 이십 퍼센트 이상 올랐고, 그래서 이 재료비가 많이 오르는 게 좀 부담이 될 수 있어요. 근데 그런, 그런 것들은 이제 많이 선반영이 돼서 이미 이제 차트를 보면은 어, 앞으로 안 좋을 것이다. 자, 보면은 이제 이, 작년이죠. 작년 칠월 달, 팔월 달 이후에 어, 철근 가격이라든지 국제 원자재 가격이 급등하면서부터 이 주식이 많이 빠졌습니다. 어느 정도 선반영은 되었다라고 봐지고요. 어, 그래서 지금 이제 그거를 너무 걱정하는 것은 어, 맞지 않다. 왜냐하면은 그때의 주가보다 이미 한 뭐 사십 퍼센트 이상 하락을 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차트적으로 좀 말씀드린다면은 어, 이 주식이 현대 엘리베이터가 제가 보는 이 차트의 연봉과 월봉에서 이제 더 이상 뭐 크게 하락할 요인이 많지 않다라고 좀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어, 이 저항선, 지지선을 좀 지키는 모습이고요. 이미 저점은 한번 나왔고 그 이후에 좀 상승을 주냐라는 것을 좀 봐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이제 반등은 나오겠죠. 반등은 나올 것이고 현대 엘리베이터도 그래도 지금 매도한, 매수하신 가격이 다행히 그렇게 높지가 않으시잖아요. 뭐 높다면 높을 수 있는데 사만 이천 원이 그렇게 높은 건 아닙니다.
네.
그래서 저는 어 지금은 이제 팔짜리가 아니다. 음, 팔짜리가 아니고요. 그리고 또 현대벨라, 현대 엘리베이터도 어, 이 월봉을 보면은 지금은 이제 살 자리에 놓여 있는 <laughs> 시점입니다. 이, 이 확률적으로 이거 보면은 이제 갖고 있다가 보면 이제 뭐 북한하고랑 또 좋은 얘기도 언젠가 나올 것이고, 또 이거 이제 보유하고 있는데 좀 기간이 어, 오래 걸리시더라도요.
지금 중장기로 좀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중장기로 어, 저는 한 오만 원 선까지도 뭐 기다리시면은, 꾸준히 기다리시면은 충분히 올 수 있다.
추가 매수 가능할까요?
추가 매수는 현대 엘리베이터보다 이제 현대 엘리베이터에 뭔가를 납품하는 기업 한번 찾아보세요. 단가가 요즘 좋아지고 있으니까.